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 일기입니다. 오늘은요, 여러분들이 그 만차랑 그 단호박 심어놓은 농가들께서 상당히 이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분야가 하나 있습니다. 왜냐면은 만차랑 단호박은 이 열대성 작물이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계속 착과가 됩니다. 그럼으로 인해서 이 한여름에 착과되는 이 박과작물들의 피해가 굉장히 큰 해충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호박 과실파리 피해입니다. 그래서 그 호박 과실파리 피해를 우리가 예방하기 위해서 농약을 살포하고 이렇게 해도 실질적으로 호박 과실파리 해충은 제대로 잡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농촌진흥청에서는 그 호박 꽃이 피면은 거기에 양파망을 씌우든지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도 있다고 그러는데, 그것은 대량 농사 짓는 사람들은 특히 또 만차랑 단호박 농사를 짓는 분들한테는 전혀 해당이 안 됩니다. 왜냐면은 만차랑 단호박은 그 배꼽 부위, 꽃 핀 그 배꼽 부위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사람이 살짝만 스쳐도 꽃이 똑 떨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망을 세우다가 거의 이 70, 80% 이상은 다 꽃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런 방법도 안 되고 친환경적으로 방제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지금이 바로 이제 6월 말이 접어들었잖아요. 이제 7월 초부터 이제 8월 20일경까지가 바로 호박 과실파리들의 그 산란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제 호박을 비롯해서 수박이나 메론, 이 수세미 등등 이런 모든 그런 박과채소들한테 그 피해를 아주 요즘에는 상당히 많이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만약에 이 다 큰 과실에 그 과실파리가 이 피해를 입어 가지고 이렇게 판매가 됐다 하면은 그것을 사서 이게 우리들이 육안으로 봐서는 속에 벌레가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판매를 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소비자들이 그 갈라서 거기에서 톡톡 튀는 이런 구더기들이 막 수북이 나올 때는 기절초풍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판매를 첫째는 하지 말아야 되겠지만은 그냥 육안으로 봐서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 육안으로 봐서 표시는 안 나지만은 대충은 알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거기에 이 과실파리가 들어있는 그 호박들은 상당히 무겁습니다. 이 호박이 무겁고 어딘가는 이 흠집이 하나가 있습니다. 왜냐면 호박 과실파리는 호박이 이렇게 어렸을 때, 그 막 꽃 필 때, 요때에 그 호박에다가 산란관을 받고 알을 까기 때문에 어딘가는 그 흠집이 분명히 있고요. 그것은 잘 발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보면은 상당히 무겁습니다. 무거운 이 호박들은 갈라보면은 대부분 호박 과실파리 이 피해를 입은 과들도 있고, 또 무거운 과 중에는 가을에 그 가을 장마가 있을 때 그 익은 과들은 나무에 달려 있을 때 그 물을 먹어서 무거운 것도 있습니다. 그거하고는 분명히 구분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런 이제 그 가을 장마로 인해서 물 먹는 과, 이것은 나중에 별도로 또 동영상으로 제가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, 오늘은 그 호박 과실파리 그 방제에 대해서 주목적으로 지금 동영상으로 한번 영상 일기로 남겨보고자 합니다. 첫째, 제가 준비할 것은 이 생이스트, 이것을 이용해서 이거와 이 피티병을 이용해 가지고 제가 이 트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생이스트는 여기 보면 국내산, 이런 국내산 같은 경우는 2,000원에서 2,300원 이렇게 하고요. 500g입니다. 그리고 중국산 같은 경우는 1,500원에서 1,800원이면은 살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뭐 중국산이건 뭐 국내산이건 상관은 없습니다. 예, 그런데 이게 저희 이 지역에서는 이 국내산 파는 데가 딱 마트가 한 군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피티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각으로 된 요 삼다수병이, 이게 생수병이 있어요. 여기 굉장히 우리가 유리합니다. 왜냐면 여기에 홈이 있어서 이게 나무나 그 말뚝에 매달기가, 끈으로 매달아 놓기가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이 동그란 이런 것들은 전혀 그 홈이 없기 때문에 좀 미끄러 날 염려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. 제가 오늘 여기 저 막걸리하고 여기 에탄올하고 이렇게 이런 요 병을 준비한 이유는 여기 한번 이 막걸리를 트랩을 만들어서 이것으로 또 이 나방을 유인을 뭐 파리까지도 유인을 한다고 그래서 한번 시험을 해보려고 제가 하고 있는 요 생이스트를 이용한 요 방법과 요 막걸리 이 트랩을 이용한 요 방법, 어떤 것이 더 효과적인가를 한번 시험해 보려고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것은 그 벌레 박사인 그 이상 박사께서 아주 유튜브로 해서 많이 그 지금 그 홍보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방법을 오늘 좀 한번 해볼 것이고요. 그래서 이것은 이제 제가 이제 하는 방법으로 하는데, 자, 이것을 이 피티병을 일단은 병마개를 이기상 박사께서 하시는 요 막걸리 트랩은 병마개가 꼭 있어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매다는 거거든요. 그런데 제가 하는 방법은 여기에 꼭 병마개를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병이 이렇게 보면 요 넓어지는 부위가 있어요. 요 넓어지는 부위, 이렇게 병 자체가 요 3, 5병 같은 경우 이걸 뜯어내고 보면 이렇게 요 넓어진 부위 여기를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자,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자 거꾸로 꽂아 놓으면은 딱 맞습니다. 들어가지도 않고 이렇게 하면은 이 병은 준비가 다 된 겁니다. 병은 다 준비가 된 거고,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생이스트를 한 50g 정도, 여기 500g이니까 한 10개 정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50g 정도씩 이것을 한 5등분 해가지고 이 속에다 넣어주는 거예요. 이걸 따고서 이 속에다 넣어주고 여기에 이제 그 막걸리를 한 4cm 정도, 3cm에서 4cm 정도 부어주던지 물로만 부어줘도 효과가 있습니다. 물로만. 꼭 뭐 막걸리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. 그래서 막걸리를 쓰든 뭐 더 효과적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요. 일단은 물로 해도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. 제가 물로도 해봤고 막걸리로도 넣어서 한번 해봤는데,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. 일단은 요것은 지금 여기서 넣는 게 아니고 이따 이제 현지에서 이제 넣어서 이렇게 한번 시험을 해보도록 하고요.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만드는데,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한 거니, 이런 말뚝이 필요합니다. 말뚝이 한 1.2m에서 1.3m 정도 되는 말뚝을 해서 한 밑에 들어가는 부위가 한 20에서 30cm 들어가게 해서 위로 지상 부위로 나오는 게 1m 정도, 이 정도면 높이가 딱 좋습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병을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나무 말뚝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여기에 딱 구멍에 맞는 나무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이 못을 박을 수 있게끔 해놨고요. 여기에도 나무 같은 경우는 미끄러지지 않는데 이 쇠말뚝이기 때문에 저희 이 지역이 이 나무 말뚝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여기는 뭐 산, 뭐 내 산도 없지만은 이게 이 나무 말뚝 만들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, 그러나 농촌에서는 나무 말뚝 같은 거 만들기가 쉽잖아요. 나무 말뚝 같으면은 구태여 이런 고리 같은 게 필요가 없습니다. 이것은 요 병을 이렇게 여기다 매달아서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맸을 때 흘러내리지 말라고 이렇게 여기에 나사못을 하나 박아 놨습니다. 이렇게 20cm 요 밑에 정도 박으면은 여기에 딱 묶어 놓으면은, 이렇게 묶어 놓으면은 여기가 나중에 지붕을 하게 되면 한 15cm 정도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묶어 놨을 때, 자, 들판에다 갖다 이렇게 꽂아 놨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비가 오면은 이리 다 이 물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바로 이러한 널빤지가 하나 필요합니다. 이런 널빤지 판자로 해도 되고, 그때 판자가 없으면은 이런 함석대기 있잖아요. 이런 뭐 헌, 뭐 이런 뭐 식용유통이나 뭐 이런 것들을 오려서 이렇게 대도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그 못을 이제 이 병을 다 이 매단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못을 박아주는 거예요. 못을 박아서 고정을 시켜줍니다. 예, 이렇게 이제 그 고정을 시켜주면은 여기에 병이 이렇게 있어도 이제 비가 오고 해도 이렇게 이제 여기 보면은 한 가운데다 한 것이 아니고요. 제가 보면은 조금 이쪽에가 좀 넓고 이쪽에가 좀 낮습니다. 그래서 이 이유는 뭔고 하니, 바로 여기다가 병을 이렇게 매달았을 때 이렇게 앞부위가 있으니까 그만큼 비가 뿌려도 안 들어가죠. 덜 들어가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판자를 이 뒷부분은 조금 남기고 병이 있는 이 부분은 조금 더 남기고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굉장히 간단합니다. 너무 간단해요. 이거 2,000원에서 2,300원이면은 10개 정도 만들죠. 그리고 이걸 갖다가 갖다 박을 때는 그 나무가 없는 들판에는 호박 과실파리도 없습니다.
근데 들판이라 할지라도 그 숲이 있거나 나무가 있는 데서는 거의 다 있어요. 얘는 숲속에서 놀다가 산란기가 되면은 와서 호박밭이나 이런 과채류 이런 박과작물 그에 와서 산란을 하고 다시 숲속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것을 좀 참고하시면은 내가 이걸 방제하는데 좀 도움이 될 거고, 그래서 산하고 주로 붙어 있는 이런 포장에서는 거의 100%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산 쪽으로 뭐 밭 가운데다가 이거 세워봐야 호박 넝쿨이 다 뒤덮어 가지고 아예 보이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이 산 쪽으로 아니면은 이렇게 저 들녘이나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 나무 이 주변에 나무가 있으면은 그 나무 있는 쪽으로 그렇게 해서 한 10m 간격으로 하나씩만 세워주면 됩니다. 뭐 이거 많이 세울 필요도 없어요. 그래 놓으면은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 본 바로는 60, 70%는 충분히 방제가 된다는 것을 제가 충분히 경험을 할 수가 있었고요. 그래서 오늘은 1차 이렇게 만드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너무 쉽습니다. 그래서 누구나 다 요즘에 이렇게 한번 6월 말에서 7월 초에 이렇게 한번 해주고, 요걸 이제 7월 말에서 8월 초에 한 1개월 정도 되면은 이걸 이제 다 쏟아 버리고, 거기에 들어온 뭐 파리나 뭐 그 주변에 있는 그 파리는 이렇게 제가 하고 있는 생이스트 이 방법을 했을 때는 파리류, 나방류 같은 경우는 뭐 그 조금씩 들어오는데요. 파리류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많이 들어옵니다. 굉장히 상당히 뭐 주변에 있는 뭐 일반 파리들까지도 다 들어와요. 그래서 여기에 이 그때그때 가서 보면은 이제 그 이 호박 과실파리는 딱 표가 납니다. 아주 그 칼라로 돼 있어 가지고 딱 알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 그 파리 생김새를 인터넷 검색이나 이런 데서 그 호박 과실파리 딱 쳐가지고 검색해 보시면은 그 파리가 이런 일반 파리와는 구분이 확실히 되기 때문에 알 수가 있어요. 예, 이 포장은 이게 사실은 뭐 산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포장입니다. 그런데 바로 이렇게 자 주변에 다 논이거든요. 논인데 이것도 논인데 여기다가 이 나무를 심어 놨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완전히 아주 울창한 숲이 됐습니다. 이 바람에 이제 여기에 이제 지난해부터 호박 과실파리가 나타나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난해도 여기다 한번 설치를 해봤는데 딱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여기다가 바로 이 숲, 이 옆에다가 이렇게 한번 달아놔 봤습니다. 지금 이것이 바로 제가 하고 있는 그 생이스트하고 그냥 맹물입니다. 맹물을 저렇게 그 한 3cm 조금 넘네요. 저 정도 이렇게 담아 놨고요. 자, 요거 뭐 막걸리나 저 뭐 생이스트나 색깔이가 그게 그겁니다. 자, 요건 그 이기상 박사께서 요즘에 아주 그 인기리에 지금들 많이 그 홍보가 되고 있는 그 막걸리 트랩입니다. 막걸리에다가 그 설탕, 그리고 에탄올을 넣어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그러나 이 방법도 이 호박 과실파리가 들어 유인이 된다면은 상당히 좋은 방법이죠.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. 이렇게 한 지금 2m 한 50 정도, 2m 50 정도 거리를 두고 이렇게 한번 설치를 해봤는데요. 앞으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어떤 방법이 뭐 좋은지 해서 계속 이 영상으로 또한 제 블로그 글로 이렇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그 호박 과실파리 그 유인 트랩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또한 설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. 너무 이렇게 뭐 간단하고 쉬운 방법이니까 이렇게 구태여 농약 쓰려고 하지 마시고, 농약 써도 이보다 더 이 방제 효과는 나타나질 않습니다. 호박 과실파리는 분명히 숲속에서 놀다가 그 산란기 때 이런 호박이나 이런 박과작물 그 있는 곳으로 날라와서 이렇게 그 어린 과실에 그 산란관을 받고 알을 깐 후에 다시 숲속으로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일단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거니까 그냥 제 얘기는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호박 과실파리 그 유인 트랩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